트로트 가수 송가인, 팬들의 특별한 생일 이벤트로 감동. 트로트 가수 송가인이 팬들로부터 특별한 생일 축하를 받으며 감동적인 하루를 보냈습니다. 팬들은 송가인의 생일을 맞아 단순한 축하를 넘어선 따뜻하고 의미 있는 이벤트를 준비해 많은 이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팬들은 송가인의 이름으로 지역 복지센터와 어린이 병원에 기부금을 전달하는 선행을 실천했습니다. 이번 기부는 총 1,000만 원에 달하는 금액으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전달될 예정입니다. 송가인의 팬덤인 어게인은 송가인의 따뜻한 마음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나누고 싶었다며 우리의 선행이 그녀의 생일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었으면 좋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팬들은 서울 주요 지하철역과 버스 정류장에 송가인의 생일을 축하하는 광고를 게시했습니다. 이 광고는 국민의 마음을 울리는 목소리, 송가인 생일 축하합니다 라는 메시지와 함께 그녀의 미소가 담긴 사진으로 꾸며져 많은 사람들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광고는 송가인의 고향인 전라남도 지역에서도 동시에 진행되어 그녀의 지역 팬들에게도 특별한 선물이 되었습니다. 송가인은 자신의 공식 SNS를 통해 팬들에게 감사를 전하며 여러분의 사랑과 응원 덕분에 매일 행복을 느끼고 있다. 특히 이번 생일은 평생 잊지 못할 것 같다. 여러분이 보여준 따뜻한 마음을 본받아 앞으로 더 좋은 음악으로 보답하겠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송가인은 최근 발표한 신곡 행운의 빛이 주요 음원 차트에서 높은 순위를 기록하며 트로트계의 여왕으로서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현재 전국 투어 콘서트를 준비 중이며 팬들과의 만남을 앞두고 설레는 마음을 전했습니다. 이번 생일 이벤트는 팬과 아티스트 간의 특별한 유대감을 보여주는 사례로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송가인과 그녀의 팬덤이 만들어낸 따뜻한 이야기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파되어 트로트 음악의 매력과 팬 문화의 긍정적인 면이 더욱 널리 알려지길 기대합니다. 블랙핑크, 세븐틴 임영웅 제치고 가수 브랜드 평판 1위 차지. 글로벌 K-팝 그룹 블랙핑크가 2024년 12월 가수 브랜드 평판에서 세븐틴과 임영웅을 제치고 당당히 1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는 한국기업평판연구소가 2024년 11월 21일부터 12월 21일까지 수집한 141,425,661개의 빅데이터를 분석한 결과로 블랙핑크는 총 브랜드 평판 지수 12,387,720을 기록하며 정상에 올랐습니다. 블랙핑크는 참여지수 646,197, 미디어 지수 1,239,688, 소통지수 3,834,854, 커뮤니티 지수 6,666,983을 기록하며 1위 자리를 지켰습니다. 이 같은 성과는 글로벌 무대에서의 활발한 활동과 멤버 개개인의 독창적인 솔로 프로젝트가 어우러진 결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블랙핑크는 글로벌 팬덤을 구축하며 K-팝의 새로운 장을 열었다는 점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2위는 세븐틴이 차지했습니다. 세븐틴은 브랜드 평판 지수 6,577 2,231로 참여 지수 506,474, 미디어 지수 1,071,678, 소통 지수 2,421,126, 커뮤니티 지수 2,572,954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지난달보다 45.95% 상승한 수치로 세븐틴의 글로벌 투어와 음악 활동이 팬들의 관심을 크게 끌어올린 결과로 분석됩니다. 3위는 임영웅으로 총 브랜드 평판 지수 6,152,107을 기록했습니다. 참여 지수 954,890, 미디어 지수 984,627, 소통 지수 2,104 8,158, 커뮤니티 지수 2,064,432를 기록하며 여전히 강력한 팬덤과 음악적 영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달 대비 21.82% 하락한 수치로 내년 초 예정된 그의 활동이 평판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주목됩니다. 한국기업평판연구소 구창환 소장은 블랙핑크는 세계적인 팬들과의 적극적인 소통과 독창적인 음악으로 브랜드 가치를 꾸준히 높여왔다며 이들의 활동은 K-팝 세계화를 이끄는 중요한 원동력이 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어 세븐틴은 완벽한 퍼포먼스와 팬들과의 교감으로 2위에 올랐으며 임영웅은 그의 독보적인 감성으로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2024년 12월 가수 브랜드 평판 상위 10위는 다음과 같습니다. 1위 블랙핑크, 2위 세븐틴, 3위 임영웅, 4위 에스파, 5위 방탄소년단, 6위 아이브, 7위 태연, 8위 트와이스, 9위 여자아이들, 10위 레드벨벳. 이번 결과는 가수들의 브랜드 가치와 대중적 관심을 종합적으로 반영하고 있으며 음악 산업에서의 영향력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로 평가됩니다. 블랙핑크가 이번 성과를 계기로 K-팝의 글로벌 위상을 더욱 높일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